떡볶이집 그 오빠에 출연한 이동휘가 배우 생활을 하며 느낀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놨다. MBC에브리원 떡볶이집 그 오빠는 지석진, 김종민, 이이경이 MC를 맡아 가게에 찾아오는 손님들의 사연을 맛깔나게 담아내는 예능 프로그램이다. 이날 게스트로는 지석진과 MBC 놀면 뭐하니 프로젝트 그룹 MSG 워너비 멤버로 인연을 쌓은 이동휘가 출연한다. 모처럼 재회한 둘은 놀면 뭐하니 비하인드 스토리를 낱낱이 공개할 예정이라고. 이동휘는 놀면 뭐하니 촬영 전에 1년 반 정도 일을 쉬었다며 그 프로그램을 하기 전에 외로움이 되게 많았다고 솔직한 감정을 밝혀 모두에게 안타까움을 안겼다는 후문이다. 그는 이어 놀면 뭐하니 이후 바뀐 자신의 삶과 멤버들에 대한 고마움을 모두 고백한다고. 한편 작년 10월 한 차례 영업을 마친 떡볶이집 그 오빠는 오는 2월 15일 다시 방영될 예정이다. 황남경 기자, huffkorea@gmail.com.